재정경제기획위원회 간사 박수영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아침 미국 재무부가 우리나라를 환율관찰 대상국으로 재지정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지난해 구월 미 재무부와 환율 협상을 한 이후에 환율관찰 대상국에서 제외될 것으로 자신했습니다. 당시 청와대 강유정 대변인은 한국은 환율 조작국이 아니다라는 미국의 판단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이재명 정권의 예상과 정반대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무리한 환율 개입 탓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지난 연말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을 뚫고 올라가자 수차례의 구두 개입과 외환보유고와 국민연금까지 죄다 동원해서 환율을 억지로 끌어내렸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한두 달 뒤에 환율이 천사백 원 전후로 떨어질 것이라고까지 했습니다. 대통령이 시기와 금액까지 특정해서 구두 개입을 한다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전례를 찾기 힘들 뿐 아니라 상당히 위험한 짓이었습니다. 문제는 환율 관찰 대상국에서 제외되지 못하면은 언제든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환율 조작국이 된다면은 국가 신인도가 추락하고 외환시장과 수출시장에 막대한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 촉구합니다. 지금 미국은 이재명 정권에 대한 불신이 가득하고 한미동맹도 약화되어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대한민국이 환율 조작국이 되어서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민 노후 자금까지 끌어쓰는 환율 개입 멈추고 무모한 재정 폭주와 기업 옥죄기를 전면 중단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환율은 안정화되고 국제 신인도도 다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